오늘은 야생초라고 하는데 이제 저거죠? 장판? 저번에 이제 했던 왕골이죠, 왕골. 이게 처음에 주문했던 곳에는 없어서 이제 다 또 주문했어요. 이게 빗자루도 사고. 이 장판인데 이제 저번에 샀던 장판하고 좀 달라요. 달라서 이제 그거죠. 왕골인가 뭔가 그걸로 돼 있는 거죠. 시원한 여름에 제가 등에 요즘에 땀이 많이 나는데 이제 등에 붙일 게 없어요. 그러니까 등받이가 이제 고무로 돼 있어서 땀이 자꾸 나서 간지러운 거예요. 냄새 좋다. 간지러운 거예요. 그래서 이제 이걸 샀죠. 이게 앞이고 이 뒤에요. 굉장히 냄새도 좋고, 아, 냄새 좋다. 이렇게 돼 있죠? 이렇게 가까이 이제 보여드릴게요. 조직이 이렇게 틀리죠? 되게 고급스럽죠? 이렇게 다른 거는 이렇게 돼 있어요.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제 돼 있는데 이거는 이렇게 돼 있죠? 그래서 튼튼하겠죠? 튼튼할 것 같아요. 이거가 큰 게 있으면 좋은데 이 큰 게 없어요. 그래서 작은 거밖에 없어요. <laughs> 하나로 될 것 같은데, 등에 이렇게 붙이면 되죠. 한 1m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60cm, 1m하고 60cm 정도. 1m가 100cm 정도 되겠죠, 이게. 알기 쉽게. 그래서 5,000원 내지 4,500원? 6,000원짜리인데 세일해서 이렇게 팔고 있는데 괜찮네요. 근데 이 냄새 싫어하시는 분은 좀 싫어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저는 풀냄새를 원래 좋아해서. 두 번째는 이제 요거 저희 집에 샀던 거랑 틀린 거네요. 진짜가 아니구나. 저는 이제 저희 집에 샀던 말총인 줄 알았어요. 말총인 줄 알고 신나게 샀더니 말총이 아니라 가짜네요. 진짜를 보여드릴게요. 이게 저희 집에서 한 30년? 거의 20년은 기본적으로 넘은 제품인데 이게 말총 같은 느낌이죠.
그죠? 틀리죠? 이게 굉장히 이제 정전기도 안 일어나고 좋아요. 근데 이걸 살려고 아 이건가 라고 샀는데 이거는 그죠? 딱 봐도 그 윤기가 나는 게 그 플라스틱 같은 느낌이죠. 이거는 윤기가 없어요. 윤기가 없고 그 털 같은 느낌이죠. 그래서 이제 먼지가 탁 달라붙고 좋은데 이건 좀 아쉽네요. 그래서 오늘 개봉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